일본이 서양 등과 다양한 교류를 한 원인으로는 일본의 지리적 여건이 주목되는데요. 해양 덕에 일본인들은 중화 문화의 영향력을 상대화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해양은 한편으론 일본에 대한 중국 문화의 영향력을 감소시켰고 다른 한편으로는 포르투갈이나 네덜란드 같은 서양 세력이 일본에 쉽게 접근하도록 도와주었기 때문입니다. 해양이라는 것은 항해술이 뛰어난 사람들 입장에서는 고속도로지만 항해술이 뒤떨어지는 사람에게는 극복하기 어려운 장벽이 되기 마련입니다. 하지만 근본적인 원인은 일본인의 진지한 자세에서 찾을 수 있었는데요. 거대한 인구와 영토를 거느린 대국, 즉 동물로 비유한다면 코끼리에 비견될 수 있을 만큼 강력한 힘을 가졌던 중국에 비해 일본은 국가 역량 면에서 많이 밀렸고 서양의 군사적, 문화적 위협을 보다 심각하게 생각하였기에 이에 대처할 방법을 찾겠다는 진지한 자세를 가졌다고 합니다. 사실 동북아로 다가온 서양 세력은 당연히 중국에 가장 큰 관심을 가졌고 중국과 서양의 접촉은 일본과 서양과의 접촉보다도 더 많이 이루어졌기에 서양과 접촉을 하거나 지식기술을 습득할 기회는 중국인에게 더 많았습니다. 다만 일본인들도 점차 강성해지는 서양 세력에 대한 극도의 경계심과 공포를 갖고 있었다는 사실은 동일하였는데요. 1630년부터 1850년대 초까지는 일본도 나가사키와 데지마 등을 제외하고는 중국인 및 서양인과의 문물교류를 차단하는 쇄국 정책을 실시하였고 일본의 사무라이들이 서양인의 용병으로 일하는 것을 엄금하였습니다. 다만 개인들이 몰래 바다로 나가 무인도 등에서 서양인의 배로 옮겨 타는 등의 행위까지는 다 단속할 수는 없었고 여러 구멍이 있었는데요. 실제로 시행된 일본의 쇄국 정책은 기독교가 일본 내로 과거처럼 다시 대거 유입되어 큰 세력을 형성하는 것과 일본인이 국제분쟁에 개입하는 것은 엄격히 금하지만 서해 군사 및 과학기술 문명은 통제가 가능한 엄중 경계지역인 데지마 등을 통해서 받아들이는 형태로 시행되었습니다. 일본인들은 기독교는 거부하였어도 서양의 선진 과학 문물만큼은 적극적으로 익혀갔기에 아편전쟁이 발발할 시기까지에는 해부학 등 의학이나 물리학, 수학 등 서양의 과학기술에 대한 이해는 상당한 수준에 도달하였다고 합니다.
다음은 개항기부터 1894년까지의 시기인데요. 일본인들이 다른 민족들과 다른 처지에서 시작하게 되는 이유를 알 필요가 있습니다. 우선 일본과 중국이 중남미나 아프리카 같이 정나라에게 서양인의 노예가 되는 운명을 모면한 이유는 상대적으로 강력한 군사적 역량이 있다고 합니다. 일본이나 중국은 통치자들이 동원할 수 있는 군대의 규모도 막대하였고 몽골인 등 북방의 민족 등과 싸움을 계속해서 이어가면서 나름대로 화포나 총기 등 병기의 성능을 개량해왔기에 그렇게 호락호락한 상대는 아니었던 것입니다. 무엇보다 17, 18세기까지는 수천 단위, 수만 명 단위의 원정군을 1만 킬로미터 이상 떨어진 곳으로 파견하여 격렬히 저항하는 적의 대군을 섬멸하는 작전을 시행할 능력이 아직은 부족하였습니다. 하지만 19세기로 접어들면서 이런 상황이 급격히 변화하는데요. 더 이상 바다 또 먼 이역거리가 일본이나 중국을 서양의 약탈자들로부터 보호할 수 없음이 아편전쟁을 통해 입증된 것입니다. 하지만 일본은 중국에 비해 경제적 가치가 상대적으로 떨어진다는 사정이 일본이 전쟁에 지지 않고 개항하여 근대화를 추진해 나가는데 큰 힘이 되었는데요. 세포의 항쟁 등 문제로 영국은 경제적 우선순위에서 밀리는 일본에 개입하기 힘들었고, 일본에 다가온 미국도 일본과의 무역에는 그렇게 큰 관심이 없었고 그저 캘리포니아로부터 상하이까지 이르는 뱃길을 개척하거나 고래잡이 어선의 선원 등의 안전을 확보하는 것에만 관심을 갖고 있었습니다. 중국이라는 약탈의 대상이 따로 있었기에 일본은 악랄한 영국인으로부터 보호받았고 비교적 공정한 미국인에게 개방을 하게 된 것입니다. 무엇보다 현실을 제대로 파악하고 있던 일본 지배층들이 네덜란드인들의 조언을 따랐다는 것도 전쟁에 지지 않고 청나라보다 좋은 조건으로 개항할 수 있었던 원인인데요. 쇼군이니 사무라이니 하는 세력은 다른 것은 몰라도 군사적 실력의 우열이라는 개념은 확실히 알아듣기에 청제국을 지배하는 유학자들보다는 분명 훨씬 좋은 지배 세력이었던 것입니다. 이 시기는 일본 자체도 서양인 미국이나 영국 등의 준식민지 국가에 불과한 상태에서 메이지 유신으로 대표되는 근대화를 추진해 나간 시기입니다. 일본도 조약 항구체제에 편입되는데요. 조약 항구체제는 영국 등이 청나라 등을 가장 효과적으로 착취하기 위해 고안해낸 제국주의 지배 형태입니다. 우리 한국인도 강화도 조약 시기에 체험해본 적이 있습니다. 조약 항구 체제하에서는 영국 등의 영향력은 개항의 대상이 된 개항장에서만 존재하지만 해당 개항장에 거주하는 영국인에게는 영국의 법이 적용되는 치외법권 지역이 되는데요. 현지에 거주하는 영국 상인들이 구성한 상공회의소 등에 의한 자치가 허용되고 영사재판을 받을 권리가 인정되는 등 여러 특권이 주어집니다. 물론 관세주권의 제약과 최혜국 대우 등은 보너스입니다. 하지만 영국은 청국 정부가 붕괴하지 않도록 군사적으로 보호하기도 하고 근대화를 지원하기도 하였는데요. 이는 영국이 청국의 중앙정부가 붕괴된다면 너무나도 많은 할거 세력, 즉 군웅들과 교섭하게 되는 상황이 도래하는 것을 우려하였기 때문입니다. 항구조약 체제에 편입된 일본은 영미 등 서양과 체결한 각종 불평등 조약에 시달리게 되었고 서양인 또 근대화에 대한 온갖 반발이 폭동이나 반란으로 이어지기도 했습니다만 결국 서양과의 격차를 인정하고 물질 문명을 넘어 서양의 정치나 법체제 등 정신문화까지도 수용할 것을 주장하는 세력이 결국 승리하여 근대화에 성공하였습니다. 일본의 가치니 전통이니 하는 것보다 부와 힘이 사람들의 마음을 사로잡은 것인데요. 한국 교과서에는 청일전쟁이라 가르치는 제1차 중일전쟁에서 승리한 덕에 근대화에 성공하였음을 인정받은 일본은 서양과의 각종 불평등 조약을 개정하는 데 성공합니다. 1895년까지 치외법권 문제 등은 해결되었으나 관세 문제에 대한 자율권 회복은 1910년까지 가야 겨우 해결됩니다. 그리고 러일전쟁의 승리를 통해 열강의 대열에 오르게 됩니다. 미국은 유럽의 문명이 이식된 나라이니 일종의 유럽 국가라 해야 하고 19세기부터 20세기 초에 이르는 시기에는 사실상 일본만이 유럽인의 먹잇감으로 전락하는 운명을 모면한 셈인데요. 일본만이 이렇게 대단한 성공을 거둔 이후에는 다카모리 등 일부 개혁 히어로 등의 노력이 분명 있겠지만 특출난 몇 명이 모든 것을 했다고 하긴 분명 어려운데요.
일본을 오랫동안 중화문명의 절대적 영향으로부터 지켜줬고 서양 세력의 대규모 침공을 막아준 지리적 위치가 일본 산업의 성장을 크게 도와준 것으로 평가됩니다. 즉, 미국 및 독일 등 주요 산업국가의 이격거리가 엄청나다는 사실이 일본의 저임금과 더불어 이제 자라기 시작한 걸음마 단계의 일본 산업을 미국 및 독일 등 주요 산업 대국과의 경쟁에서 지켜준 것인데요. 동북아는 선진 산업을 영위하는 미국과 유럽 두 지역 모두와 멀리 떨어져 있기에 미국 등으로부터 뭔가를 수입해 오는 것에는 엄청난 물류 비용이 수반되기 마련이어서 이곳에서 쓸 물건은 이곳에서 만드는 것이 합리적이라는 사실은 분명 누구나 수긍할 수 있습니다. 불곰이나 호랑이에 쫓길 경우 살아남는 방법에 대한 우스갯소리가 생각이 나는데요. 인간이 100m를 5초 이내에 달릴 수 있는 호랑이 같은 맹수보다 빨리 달릴 수는 분명 없지만 옆 사람보다 빨리 뛰면 살 수 있다는 다소 사악한 농담을 생각해 보시면 됩니다. 일본은 물류비 문제를 잘 활용하여 동아시아 전체의 산업을 석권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여러 전문가들에 의하면 한 나라가 근대화에 성공하기 위해서는 보통 강한 힘으로 근대화를 단행할 강력한 중앙정부와 자국의 소속감을 느끼게 해줄 애국심의 구심점, 또 산업화를 뒷받침해줄 전 국민 교육체제의 확립 등이 필요하다고 하는데요. 일본인들은 메이지 유신을 단행하여 근대화를 추진할 강력한 중앙정부를 창설해냈고 일본인들을 한 마음으로 묶을 구심점인 덴노라는 존재도 창출했습니다. 또한 전근대 사회치고는 일본인들의 교육 수준이 높고 문맹률이 매우 낮았기에 이들을 훌륭한 산업의 역군으로 키워내기가 상대적으로 훨씬 쉬웠다는 사실도 분명 큰 힘이 된 것으로 보여집니다. 여하튼 세월이 아무리 지나가도 생산 품목의 변화가 사실상 보이지 않는 다른 아시아 나라와는 달리 분명 차나 비단 등 기초 상품 말고는 특별히 생산해내는 것이 없는 상태로 시작하였고 그저 작은 청나라 정도로나 보일 수준에 불과했던 일본은 20세기에 이르면 나름 상당한 중공업 제품을 제조하는 나라로 성장해 가기 시작합니다. 물론 그 품질이나 기술력은 미제 등과 비교하기 힘들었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